2024년 12월 9일 오후 5시 15분입니다. 아, 오늘도 까졌어요. 아, 힘듭니다. 힘들어. 제가 저기 뭐야, 스타플렉스를 몰빵 치고 가다가 오늘 포기했어요. 뭐 이거 몰빵 쳐갖고 될 일이 아닌 것 같아서 와토스 코리아를 1500주 들어갔고요. 그리고 저기 뭐 퓨쳐켐을 345주, 딥노이드를 1000주 이렇게 나눴습니다. 그리고 저기 뭐야 이거 저 거위꿈 계좌랑 그 10억 계좌는 다 이제 와토스 코리아로 다 바꿨어요. 아유, 뭐, 아, 씨, 토탈소프트를 그냥 들고 갔으면 얼마나 버는 거예요, 이게 도대체. 아유, 씨, 그래, 진짜. 이게 손이 작아갖고 안 돼요. 예. 와토스 코리아는 이거, 뭐죠, 계양구에 있는 거거든요. 이게. 그래서 이게, 저기 뭐야, 이재명주로 엮인 건데, 약해요. 아, 씨부레, 오늘 웬만한 것도 상한가 치는데 상한가도 못 치고. 근데 뭐 내일, 이제 오늘 이걸 왜 이렇게 뭐 800만 원 넘게 들어갔냐면, 내일 두 종목이 아마 스톱 걸릴 거 아니에요. 상한가를 몇 번씩 때렸으니까. 내일 거래정지 먹을 거니까. 그 세력이 좀 일부가 와서 와토스 좀 올려주지 않을까. 그래서 와토스 코리아를 들어갔습니다. 예. 그리고 지금 오늘도 84만 8천 원을 적자를 받고요. 그래서 이제 3,199만 원 있습니다. 예. 아, 뭐 재미가 없네요. 예. 그리고 오늘 이거 살발합니다. 살발해요. 아, 이게 뭐 국장이 뭐 이렇게 살발해서 저거 뭐야 퓨쳐켐 난 낮게 들어갔다고 생각했거든요. 15,700원에 10% 떨어졌는데 들어갔는데도 아, 씨부레. 그리고 그래도 이렇게 깨져요. 10만 원이 넘게 깨졌습니다. 예, 그리고 딥노이드도 이 가격이면 되겠다 싶어서 들어갔는데 또 그것도 깨지고, 와토스 코리아만 이제 좀 들어가고, 좀 스타플렉스를 오늘 8,300주? 8,500주 이상 팔아갖고, 뭐 도저히 뭐 버틸 수가 없어요. 너무 거래도 없고, 그리고 딴 게 뭐 10% 이상씩 떨어진 게 많으니까, 에이, 씨부레, 이거 샀다가 나중에 뭐 사는 한이 있더라도 그렇게 하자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5,000주만 남기고 던져놨습니다. 아, 이것도 지금 대선주로 잘 엮일 수 있었는데, 아, 그놈의 새끼 때문에 진짜. 아, 아무튼 이제 꼬였어요, 완전히 제가. 예, 알겠습니다. 예, 좀 뭐 저기 뭐야 상황은 이렇게 됐고요. 내일은 좀 수익 좀 냈으면 좋겠어요. 이틀 연속 적자를 보니까 힘이 듭니다. 아주 씨부레, 이거 무슨 국장이 뭐 개판 너무 좀 돼갖고, 아유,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힘든 장이네요. 예.